반갑습니다. 수족관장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지난번에 제가 이제 손님들이랑 물고기 키우기 시합을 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뭐 일 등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일 등을 한 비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그 일 등 소감문을 좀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멤버십 카톡방에 이런 재밌는 대회를 만들어주신 피엠플러스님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어, 물론 당연히 일 등을 했지만 <laughs> 수준 높으신 분들과의 시합이라 굉장히 많이 떨려서 진지한 마음으로 대회에 임했습니다. 이 물고기 키움에 있어서 사이즈를 많이 키우는 게 결코 잘 키우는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물고기 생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어요. 진짜로 좋은 기회였어요. 이제 일 등 상품권은 배달의 민족 상품권 십만 원짜리였는데 이걸 또 제가 꼴랑 받아버리면 모양이 안 좋으니까 이거는 이제 그대로 묻고 더블로 가서 이 차전에서 일 등 하시는 분께 <laughs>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더욱더 파렴치한 방법으로, 얍삽한 방법으로 일 등 할 수가 있었는데 이제 이런 노하우를 좀 몇 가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제 뭐 대부분의 물고기 사육 환경에서 적용이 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참고하시면은 물고기 키우실 때 아주 즐거우실 겁니다. 첫 번째는 온도예요. 이제 대회에 참여하신 분들이 대부분 야외에서 키우시거나 히터 없이 키우셨습니다. 그래서 물고기 성장하는데 수온이 올라야 대사량도 증가하고 성장 속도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제 남들보다 삼 도 더 올려서 키웠어요. <laughs> 그래서 히터를 꽂아서 키운 거죠. 참고로 이제 야외에서 실지렁이만 주신 분보다 제가 훨씬 더 빨리 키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먹이를 틈틈이 계속 줬어요. 항상 먹을 수 있게 먹이 자동급여기 갖다가 먹이를 계속 줬습니다. 세 번째는 그래서 이제 당연히 물이 박살이 났기 때문에 매일매일 육십 퍼센트씩 환수를 해줬습니다. 이제 이 과정에서 먹이를 주면서 환수를 해야 한다랑 환수를 하면 안 된다의 의견이 있었었는데요. 이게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이게 제 경험도 그렇고 붕어를 분양해주신 일본 명인도 이제 매일 먹이 많이 주면서 매일 육십 퍼센트씩 환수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구피 납품하신다고 이제 작업장 돌리시는 형님들도 공감하실 거고, 동남아 번식장 갔을 때도 그렇지만 이제 물생활의 근본은 환수에 있습니다, 형님들. 환수 미루시면 안 돼요. <laughs> 특히 이제 환수를 해야 될 때는 정말 미루지 말고 꼭 하셔야 됩니다. 병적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환수를 해야 될 때 꼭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차전을 위해서는 약밥을 먹일 예정입니다. 먹이를 이렇게 많이 주면 뒤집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많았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보통 선호하는 개량붕어 같은 경우는 뚱뚱하거나 동글거리거나 아니면 앞뒤로 좀 짧거나 이런 스타일인데, 이런 애들이 보통 이제 유형도 바르지가 않거든요. 이제 이런 애들이 고온에서 사료를 많이 먹고 지방만 가득 찬 붕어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제 이렇게 비만인 애들, 지방이 많은 애들은 이제 사람과 똑같아요. 비만인 사람이랑 똑같아. 간이랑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치료 효율도 많이 떨어지고 부레의 위치가 기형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물고기를 키우실 때 이런 성장 배경이나 얘네들이 커온 환경 같은 거를 좀 생각을 해보면서 키우시면은 좀 더 입체적으로 생각을 하시면서 물고기를 재밌게 키우실 수가 있어요, 형님들. 이제 끝으로 손님들을 이겨서 기분이 정말 좋으며 <laughs> 저를 이기려고 큰 그림을 그리셨던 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진짜 질까봐 너무 떨렸습니다. 너무 걱정됐어요. 하루하루라도 편하게 자본 날이 없어요. <laughs> 어, 아마 제가 운이 좋아서 일 등을 했겠죠. 그래도 이제 제가 직업인데, 제가 이제 직업이 수족관인데 약밥까지 먹였으면 또 너무 크게 이기지 않았을까 싶어가지고 이제 좀 적당히 한 것도 좀 있긴 한데 <laughs> 이게 또 너무 크게 이겨버리면 또 서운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차전도 기대하겠습니다, 형님들. 또 그리고 항상 물생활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형님들도 이제 물고기 키우실 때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되게 재밌거든요. 이제 똑같은 물고기를 키워도 어떻게 이해하고 키우냐에 따라서 다른 물고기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오타쿠 같은 마음으로 좀 더 집중해서 한 물고기만 열심히 키워보는 것도 재밌는 방법이 될 거예요. 여러분 환수 미루지 마세요. 고맙습니다.